야, 맛있어 보여, 맛있어 보여. 맛있는 냄새.
맛있는 냄새. 음식이 너무 소중해.
뭔가 됐는데? 너무 맛있어. 오! 와, 맛있겠죠? 제가 해먹는 재주는 없어도 사먹는 재주가 있어요, 저는. 혼술 참피디입니다. 1년 만에 승우아버님이 오셨습니다. 와, 고맙습니다.
네, 저는 이제 요리 채널 비슷한 거를 운영하고 있는 승우아빠라고 하는 조그만 유튜버입니다.
네. 네. 조그만 유튜버라고요?
네네네네.
작년 7월 달에 이분을 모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군소를 좀 트라우마가 있었는데 그걸 깨주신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아직 깨지 못한 음식이 또 하나 있어요. 오늘 우리 목우촌에서 오신 흑우아빠님과 함께 참피디가 평소에 못 먹는 음식을 맛있게 또 조리해주는 그런 콘텐츠를 하면 좋아하지 않을까.
왜 항상 이렇게 안 좋아하시는 음식을 할 때만 불러주시는 거예요, 평소에?
안 좋아하니까.
<laughs> 좀 뭐 기대가 되긴 하네요. 사실 군소를 처음 볼 때도 굉장히 뭔가 신기했었거든요. 이런 걸 먹나? 아, 네. 파손주의 재발이라고 써있네요. 파손되면 큰 일이 나나요? 절대 촉수 엄금.
와.
촉수. 아, 네.
사장님, 저는 좀 마스크 좀 부탁드립니다.
네?
예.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는 그런 거라서 잠깐 써도 되죠?
네. 제 건 없나요?
아, 진행하셔야죠.
네?
예.
불안한데? 뭐 꼭꼭 숨겨놓으셨는데요?
아, 그럼요. 어우, 벌써 벌레가 있냐?
뭔가 되게 끔찍하네요. 색깔이 왜 이렇게 음식의 색깔이 아니죠?
제가 좋아하는 취두부가 있거든요. 그거를 하나는 요리를 부탁드리고 나머지는 이 중에서 하나만 고르시죠.
이 녀석은 안에 뭔가 약간 좀 뭔가 되게 물크러져 있네요.
네네네.
그리고 이거는 공업용 도료 같은 거에 <laughs> 들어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흔히 보시는 빨간색이 아닌데 시뻘건 거에 뭔가가 담겨져 있고요. 뭔지 모르겠어요. 보이지도 않아요. 되게 탁하네요. 저희 미래 같군요.
예.
알겠습니다. 음식에서 이런 색이 나면 보통 버려야 되지 않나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완두콩을 갈아 넣기 때문에, 예, 그래서 색깔이 이런 겁니다.
완두콩이요? 이거는 드셔보셨나요?
네.
별 얘기를 안 하시네요. 정보를 안 주시려고 하시는 건지. 네.
아, 냄새가 지금 조금씩.
<laughs> 그래도 얘는 좀 정상적인 색깔입니다.
오, 한글도 써 있는데요, 이거.
칠리. 이것도 한글이 써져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음식이 좋은 거예요. 예.
즐겨 먹는 건가요?
그죠, 그죠, 그죠.
불닭 취두부도 있나요?
예, 불취두부. 요건 취급을 좀 주의하셔야 되는 게 약간 새고 있어요.
아, 얘요?
예.
곰팡이 같은 게.
제가 완두콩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완두콩이요? 네.
예, 그래서 저는 요걸 고르겠습니다. 저는 요걸 고르겠습니다.
네, 아, 네, 네?
맛있게 즐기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요두부.
네네.
예.
누가 봐도 수상하게 생겼는데요?
아니요, 아니요. 아, 그러면 뭐 다른 건 괜찮나요?
네.
여기서 하나만 골라주시죠. 우리가 다 할 수 없으니까.
하나요. 하나요.
네.
제가 봤을 때 이게 약간 좀 뭔가 포장도 고급진?
자, 요거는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버린다고요?
예, 이거 어떻습니까?
네? 아니, 즐겨 드신다면서요.
즐겨 버립니다.
<laughs> 네, 좀 도와주실 수 있으세요?
아, 도와드려야 되나요?
네.
그러면 이걸 부탁드릴게요.
아, 이거 알겠습니다.
네.
정화조가 잘 작동을 안 하는 건가요? 아, 열어보겠습니다. 아, 뭐야 이거?
<clears throat>
맛있게 즐기는 편이거든요. 사장님, 창문 좀 열어주세요, 빨리. 자, 요거는 어떻습니까?
아니, 이거 향수인데요? 요거는 진짜 고추기름 향이 매우 강렬하고요. 이건 약간 음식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먹어봤는데요.
네.
멘트가 생각이 안 나.
드시고 나서 병원을 가시거나 아, 없으시죠?
네. 아, 그런 적은 없습니다. 예. 일단 사장님, 안 쓰는 젓가락하고 안 쓰는 접시 두 개만 주세요. 근데 적응되죠? 좀 하다 보니까. 네.
적응이 아니고요.
네.
마비가 됐습니다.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이게 그런 게 있어요.
네.
몸이 숨을 멈춰요. 뭐죠? 오! 오! 왜 이렇게 끈적끈적하죠?
우리 둘 사이랄까?
네? 그냥 이게 젓가락으로 느껴져요.
그래요?
세월의 흔적이. 이건 갈 때까지 갔다. 아, 근데 이거는 이거 자체가 요리인 것 같아요. 네, 잘못 고른 것 같아요. 하나 더 골라야 됩니까? 네, 이왕 오픈하는 김에 하나 더 오픈하고 싶어요.
오, 오픈 마인드군요.
네, 여기는 네.
자, 이거는 약간 향신료가 들어간 굉장히 고급 요리예요.
그냥 보기만 해도 맛있어 보여요. 이건 또 냄새가 틀린데요? 아무 냄새도 안 나는데요?
오, 진짜요?
코가 맛이 왔어요. 코 돌려주세요. 저는 이제 더 이상 요리를 할 수 없는 몸이 돼버린 것 같은데요.
원래 요리 잘 안 하시잖아요.
이러려고 아, 어떻게 하셨죠? 어! 어! <laughs> 한순간 기뻤습니다. 왠지 모르겠고.
요거는 가장 이 7가지 중에 무난한 겁니다.
네. 네. 신문지를 넣어두셨나요? 슬라임 같은 게, 뱀 가죽 같은 게 있는데요? 일단은 이게 다 음식이죠? 먹을 수 있게 그 허가가 다 나온 거죠.
예. 아, 그럼요. 아, 국물! 자, 이렇게 취두부입니다. 자, 일단 이 세 가지 요리를 어떻게 해주실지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세 개를 해야 되나요? 안 할 순 없나요?
가장 무난한 버전이고요. 약간 요리가 돼 있는, 그리고 알 수 없는 이 버전으로 어떤 걸 해주실 수 있나요?
네네. 네. 네. 네네. 꼭 해야 되나요?
네.
요리를?
아, 해야죠. 자, 이거를 했으면 좋겠다.
입니다.
1번 눌러주시고요. 아니야, 하지 마. 2번 눌러주세요. 이거 보고 하시죠. 인정? 저것만 하면 맛이 없을 수 있어서 제가 여기다 준비한 건데요.
뭘 해도 맛이 없을 것 같아요.
하나씩 보시면서, 꺼내보시면서.
아, 네. 매콤 고기 양념이네요?
네.
고스트 페퍼 컵라면 시키려고.
매운 거 좋아하신다 그래가지고.
아, 제가요?
네.
제가요?
네.
돼지를 잡으셨나요?
자.
심장 있네요.
네.
간이 나오셨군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이건 뭐죠?
그거는 등갈비로 만든 탕이에요.
박두케.
이 베트남이나 이 태국 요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알겠습니다. 치즈볼이네요.
네. 치즈볼.
그 다음에 고수네요. 아, 이게 이제 비누 향이 나니까 씻어 먹어라.
네. 네.
취두부를.
네.
굉장히 사려 깊으신.
어!
어! 네네.
네, 일단 이거는 쓰는 걸로.
네네. 이거 제거하고요. 사실 이 라면은 못 먹을 것 같아요. 너무 매워 보여요.
요건 잘, 오!
저 큰일 날 뻔했네. 운명이었나 봐요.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들은 안 쓸게요. 카메라로 찍을 수 없는 비주얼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 국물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
국물 요리 하나 하시죠.
국물 요리까지?
네. 제가 봤을 때 이 친구는 굉장히 흐물흐물하잖아요.
네. 네네네.
이 친구는 볶거나 그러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친구는 국물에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생각해요?
이렇게 <laughs> 된다고요?
이미 국물 있잖아요, 여기.
국룰이죠. 국물은 국룰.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는 안주를 좋아하시니까 볶은 안주 하나 하고요.
네. 튀겨서 냄새를 제거.
냄새를 제거하는데 제일 좋은 방법이 이제 튀기는 거다.
네. 아, 튀겨서.
네.
자, 그러면 튀기면은 뭐 소스도 만들어 주시나요?
그냥 먹으면 안 되나요?
자, 일단 그러면 저기다 제가 재료를 싹 모아놨거든요.
네네.
여기다 좀 갖다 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여기 소스를 넣는다고 뭐 달라질 것 같진 않은데.
네, 사장님.
네.
예. 문 잠근 거 확인하시고요. 문 앞에 좀 서 계세요.
네? 네. 마치 누가 미리 세팅해 놓은 것처럼.
오오오오. 그러니까 마치 이게 돼 있었던 것처럼 이렇게 나오네.
네. 네.
불 없이 하실 건가요?
네. 불.
아, 치즈볼.
알겠습니다.
아, 치즈볼을 먹고 싶어.
약간 그거 안 먹어봐도 되나요?
그거 안 먹어봐도 되나요?
드셔보시고, 그렇지. 드셔보셔야지. 아, 그러네. 자, 이거 좀 들고 계세요, 이렇게.
떨구지 말라고요?
아니요? 뱉을 거니까.
아, 그래요? 아, 잠깐만요.
<laughs> 말하지 마세요.
저는
네.
씨. 네.
각을 하고 오실래요? 제가 못 견디겠어가지고.
아니, 일단 이거를 <laughs>
<laughs> 냄새가. 자, 일단은 맛평가.
네, 가시죠. 이게 굉장히 강렬한 블루치즈.
네. 강렬의 정도를 어느 정도로 봐야 되나요?
아, 블루치즈가 1이면 얘는 1900 정도. 뭔가 힘들고 어려웠던 순간을 잊어버리게 해줍니다.
전기요금, 수도세, 조회수 이런 거 생각 하나도 안 나죠?
네. 뇌를 멈추게 해가지고 명상 전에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먹으면 이제 머리가 그냥 탁 비면서 입에서 계속 이상한 냄새가 나가지고 지금. 아, 근데 저는 솔직히 이거 먹고 뱉을 줄 알았는데 참았네요, 용케.
네. 네.
유튜브가 뭐라고 진짜.
아까 말씀드렸거든요. 혹시 구역질하지 마시라고. 구역질하면은 유튜브에서 이거를 인식을 해서 노란 딱지가 걸리더라고요. 뻥이었어요.
우!
그래가지고 노딱 걸릴까봐 끝까지 참은 거야.
아, 근데 반전이, 네, 제가 이제 참고는 했거든요.
반전이 있다고요?
다른 분들이 어떻게 드시나.
네네네.
그 정도는 아니네요. 참피디님도 막 뱉으시던데.
아, 저는 연기로.
아, 연기로?
네, 원래 되게 좋아해요, 이거.
아, 알겠습니다. 네.
네.
또 뭐 이상한 걸 집어주셨네. 이거 뭐예요?
아, 이거 만지지 마. 아, 취두부 만지지 말아야겠다.
아, 이거 취두부예요?
아, 예, 취두부인데 다녀온 사이에 변형이 왔어요.
아, 네. 그 사이에요?
네네네.
제가 이걸 맨손으로 만져야 되나요? 장갑 좀 주시면 안 되나요?
아, 장갑 드려야죠.
아, 알겠습니다. 근데 이대로 집에 가서 아내랑 얘기를 하면은 맞을 것 같네요.
아, 잠깐만요. 네. 네.
네, 뭘 먹고 왔냐고. 아니, 지금 뭐죠?
<laughs> 아, 죄송해요.
왜 저한테 이러시는 거죠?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이 취두부에 녹은 것 같아요. 아.
잠깐만요. 네, 이렇게 해서 이거는 두부가 단단해졌네요.
네. 아, 그거는 밑에 깔려있던 거. 아래쪽이 좀 단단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래쪽이요? 네, 말 같지도 않네요. 알겠습니다. 이게요, 저희 예상과는 전혀 뜻대로 안 될 것 같아요.
네.
고행의 길이 뻔한데 제가 너무, 아, 그러네요.
이게 인생은 실전인 거잖아요. 네네.
제가 너무 이제 쉽게 생각했네요, 인생을.
제가 참피디라는 사실 잊고 있었던 건 아니에요.
네. 네. 아, 그러게요.
네.
조회수가 나온 괴물이신 참피디님을 제가 잠깐, 잠깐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그 참피디님 거 이제 보는데 최근에 아주 즐거운 것들을 많이 찍으시더라고요.
아, 그럼요.
뭐 스테이크하우스도 가시고 뭐 갑각류도 많이 드시고, 근데 취두부를 부르셨단 말이죠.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얘네는 못 쓰겠어요.
아, 그래요? 너무 으깨졌으니까 제가 먹어볼게요, 이거는.
드셔보시겠어요? 저도 먹을게요, 그냥.
어?
응? 놀랍게도 여러분, 저 녹색을 먼저 먹었더니까 이런 진미가 없네요.
네. 네. 이게 맛있죠?
네, 투정을 하시는 분이 먹으면 세상의 모든 것이 산의 진미로 느껴진다.
그렇죠.
딱 한 번 드시면은 제가 책임 못 집니다.
네.
네.
이것도 그냥 한번 먹어봐야 되겠는데요?
네.
네?
그거는 왜 뽑으신 거죠? 훌륭한 리뷰를 하시는 우리 참피디님께서 이걸 뭐 뱉지는 않으시겠죠? 맛을 좀 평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궁금해요. 너무 궁금해요. 궁금해 미칠 것만 같아요.
요강 맛이 나는데요?
요강이요?
네.
요강 드셔보셨나요?
네. 어릴 적 이거 요강이 일주일 정도 이거보단 낫습니다.
불안. 아, 그럼 됐어요.
네.
<laughs> 너무 갑자기 마음이 너무 편해지는데요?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야.
이 냄새가 역겹거나 그런 것 때문에 잘 못 먹는 줄 알았거든요.
네. 네.
미쳤어요. 그냥 개짜요. 그냥 입에다가 소금을 이만큼 넣고 맛있는 요리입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진미.
진미예요, 여러분. 취두부에 대한 오해를.
진미의 뜻은 알고 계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야, 야, 맛있어 보여, 맛있어 보여. 이거 방송 나가면 취두부 많이 팔리겠는데요?
많이 팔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드시면은 세상의 다른 모든 음식들이 1900배 정도 맛있어집니다.
네. 잘 못 드시거나 입맛이 없으신 분들, 이걸 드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아, 그럼요.
네.
네. 지금까지 내가 먹어왔던 모든 음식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되고.
네.
아, 근데 이거 보니까 오, 맛있어 보이네요.
오, 맛있어 보이는데?
오유. <laughs>
<laughs> 잠깐만요. 지금은 넋이 나간 웃음소리가 나는데요?
아, 아니야. 아니야. 그럴 리가요.
아, 괜찮습니까?
<laughs>
<laughs> 불 안 줄여도 되나요?
모르겠어요, 지금. 다 탔으면 좋겠어요. <laughs>
저는 요게 제일 맛있게 생겨가지고 요걸, 예, 요걸 먹으려고요.
아, 이거요? 아, 이거요?
예, 예.
네, 안 됩니다, 이거.
기름색이 이런 경우가 흔한 경우인가요?
일단 음식이 흔하지가 않아요. 기름만 쫙 따라 버리고 거기다 이제 소스를 부어가지고 샥샥 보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 저희 문 앞에 좀 서 계세요.
네? 아이씨, 나가야 되는데. 오, 이거 보세요.
오! 여러분, 뭔가 됐는데? 미트볼하고, 야, 치즈볼.
소스는 그냥 기본적인 탕수육 소스 베이스로 하고요. 여기다 좀 매콤한 맛을 넣어가지고 약간 좀 깐풍기 느낌이 나도록.
또. 네. 아, 불 켰는데 끌까요?
네, 꺼주세요. 네.
네. 꺼질까요? 꺼줄까요?
난두다.
앞으로 방송이 좀 더 개발돼서 이 냄새도 시청자가 맡을 수 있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 네. 아, 그럼 구독 취소했을걸요?
예. 그런가요?
네. 아, 고생이 많으시네요. 아, 아!
아, 마주보고 얘기 안 해주시면
<laughs>
야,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아, 이거 좀 건져낼 게 있는데 이런 거 좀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아, 뭐가 있죠?
아니요. 이게 두부가 아닌 게 섞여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어가지고요.
와, 맛있겠죠? 혹시 이름을 지어주실 수 있나요? 저번처럼?
바다의 기운을 물씬 품고 있는 군소. 아프리카 초원을 뛰어다니는 타조의 강력한 에너지! 네, 뒤틀린 황천의 군만두 새끼. 약간 역병포자 이런 느낌이에요.
네, 요거 먹어볼까요?
요거 하얀색 걸로.
이거 하얀색 버전. 응?
꽃소금을 두 큰술을 먹었어요, 지금. 이미 그 이상했던 향 있죠?
네.
그냥 다 날아갔어요.
이거는 짠맛만 없으면 맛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노란 거, 속이 노란 거 드셔봐야겠죠?
노란 거 이거 죄송한데 이거 우리 조금씩만 먹으면 왜 이렇게 많이 먹어?
네. 네.
밥도둑. 입에 침 고이는 거 봐. 밥을 500공기 먹을 수 있어요. 냄새만 맡아도 입에 침이 만큼 고여가지고.
그럼 이거 한번 헹궈다 주실 수 있나요? 곰팡이를 다 없애야 돼요.
제가요? 집에 가고 싶은데.
아,
아, 이게 뭐가 자꾸 늘어나요. 이거를 헹궜는데 안 헹궈져요.
네. 입도 헹굴 겸 이거 기본 맛 좀 일단 평가하고 가면 안 될까요?
아, 네네네, 그러시죠.
네.
네. 지금 입을 헹구려면 끓는 물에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네. 아, 좋다. 왜 그러시죠?
음식이 너무 소중해요. 아, 이게 음식이구나.
<laughs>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근데 여기다 이걸 넣는다고요? 죄 짓는 것 같은데? 일단 알겠습니다.
아, 본인이 여기다 넣으신다고 그랬잖아요.
돼지 귀도 넣죠.
아, 귀 넣어야죠. 가위, 잠깐만요.
아니요, 어디 가세요?
아니, 가위 가지로.
아니. 자, 앞에 좀 막아주세요. 저기 이제 나가시는 거.
여기 있습니다. 예, 이거 돼지 귀예요.
귀엽네요.
예, 귀엽죠? 이건 느낌이 있는데?
씻어 먹어야 되니까.
예. 오, 그럴싸한데요?
네, 그럴싸하네요.
예.
네, 여기다가 이제 활용 정정.
근데 진짜 부탁 하나만 드려도 되나요?
네.
<laughs> 조금만 넣어주시면 안 될까요?
조금만요.
예. 이게 짜니까, 염도 때문에 그래요.
네, 아, 맞다. 아, 네, 일단은 하나만 넣겠습니다, 그럼.
네네네.
으깨겠습니다. 골고루 잘 퍼지게.
아.
이쪽에다가 풀어놨으니까요.
네.
네, 요거 한번 이쪽 드셔보시고요. 저는 이제 이쪽으로, 저는 이쪽으로 네, 맛이 잘 어우러지도록, 어우러질 게 있냐마는.
아, 제가 이쪽인가요? 이거 이름은 뭔가요?
이거요.
네. 언더시티 샘물은 뭐죠? 네.
언더시티라고 그 시체들이 사는 마을이 있는데요.
네.
네, 거기에서 흐르고 있는 강 같아요.
Under the 취 어때요, 그러면?
Under the 취하겠습니다. Under the 취.
네, under the 취.
아.
네.
오, 세상에.
어?
향은 진짜 쓰레기 같아. 맛과 향이 너무 대비되네요.
그죠? 향은 이제 취두부에서 안 좋은 냄새. 근데 맛은 좋은데?
깨달았어요. 인간은 금방 적응한다.
맛있어.
큰일 났네요.
야, 제가 평소에 고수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어요.
네.
고수가 이렇게 맛있는 채소였나? 원래 좋아하셨나요, 고수를?
아니요, 전혀 안 먹었어요.
1부가 끝났습니다.
일부가 끝났다고요?
네, 작년에 그 셰프에게 군소를 주면 발생되는 일이 해가지고 너무너무 콘텐츠 반응도 좋았고 그게 무려 150만 명이 조회수가 나왔는데 댓글에 계속 더 해주세요 이런 댓글이 엄청 많아요.
네네. 와, 나쁜 사람들. 댓글 남기신 분들 리스트를 좀 주실 수...
네. 그래가지고 두 번째 편 취두부 해봤는데 소감 한번 얘기해 주시죠.
일단은 너무 훌륭한 경험을 했습니다.
네.
왜냐하면 취두부를 먹어본 적이 없었어요.
네.
취두부를 먹으면서 세상은 정말 맛있는 게 많다.
네. 그럼 어떤 분들에게 취두부를 추천해 주시겠나요?
이 맛이 잘 안 땡기고 살이 잘 안 찐다. 부모님이 맨날 이렇게 너는 왜 이렇게 밥 투정을 하냐, 이런 사람들이 먹으면 다음날부터 모든 음식을 사랑할 수 있게 된다.
이분은 보양식을 준비했어요. 혹시 치킨 좋아하십니까?
아, 치킨을 너무 좋아하는데요.
네.
지금 여기 공기가 <laughs>
자, 1부가 끝났고요. 바로 2부 타임입니다. 대한민국에서 대표되는 후라이드를 제가 10가지를 뽑았습니다. 자, 1번.
오!
자, 2번. 자, 3번.
근데 오,
4번. 5번. 일단 이렇게 10가지 준비했고요. 또 멘붕 오셨네.
아, 네. 이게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채널 고정! 지금 제 뇌도 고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인정? 인정! 순댓국, 콩나물국, 선지해장국, 우린 국밥주, 소머리국, 돼지국.